그 전에 한번 응원 받으실래요?
아, 맞아요. 응원 받아야죠.
여러분 수민이 응원해줘야 되지 않겠어요?
스윗, 나 오늘 어때?
배수민 너무 예뻐!
까먹었죠?
길게 하면 안 된다.
까먹었죠? 그러면 그냥 예쁘다고 합시다.
이러면 막 헷갈린다.
할 수 있죠.
예뻐 이렇게 하는 거야. 예뻐. 예뻐.
아니, 예쁘다 할래.
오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예쁘다.
예쁘다.
스윗, 나 오늘 어때? 예쁘다. 좋아요.
좋아요. 자, 그럼 준비되셨나요?
네.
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
수민이 오늘 뭐 먹었어?
나 오늘? 나 핫도그.
아 그래. 수민이 무슨 커피 좋아해?
아메리카노.
수민이 질문지 있어요. TMI 질문지.
좋아? 뭐라고?
스윗의 어떤 점이 좋아?
스윗 다 좋지. 나 다 했어.
윤희가 강아지가 된다면 키울 거예요?
윤희가 강아지가 된다면요? 아니, 안 키울 거예요.
어머. 강아지 파 고양이 파.
저 했어요. 36만 1,000원.
정답. 뭐야?